아무튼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입니다.
예, 뭐 잘 지냈나요?
잘 지냈어요?
아무튼 갑자기 근데 왜 배그를 하고 싶어 하신 거예요?
제가 이번에 부가티를 뽑았거든요?
부가티가 뭐예요? 차 나왔다고. 오, 이거 뽑았어요?
응. 부가티 뽑았는데 그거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자랑할 데가 없어가지고 나 랜덤 스쿼드 해갖고 중국인들한테 자랑했어.
뭐래? 좋대?
뭐라는지 모르겠던데.
이거 뽑는데 얼마나 좀 걸렸, 얼마나 걸렸어?
그거 천장이 50인가 그래. 근데 나 천장
응?
쳤어.
50만 원 썼다는 거야?
그치? 나 그래서 지금 아침으로 단백질 쉐이크 먹잖아.
에휴, 그러니까 나랑 좀 상의하고 좀 돈을 쓰지, 어?
나 이제 하루 한 끼 하기로 했어. 단백질 쉐이크로.
아이, 참. 너무 비싸.
아, 배고프면 물 마시면 돼.
배고픈 물 마시면 된다고? 무슨 말이야, 그게. 잠깐만, 나 이해, 잠깐만, 무슨 말이니?
차가 중요하지 밥이 중요해?
먹어야지 게임을 하시지!
차는 이 시간 아니면 안 돌아온다고. 이 끝나면 안 돌아온다고. 부가티가
50만 원. 야, 난, 차?
한정판이라고.
알겠어요. 뭐 쓴다는데, 뭐 제가 뭐라 할 수도 없고.
이거 봐봐 댕균아. 윈터랑 이거 예쁘지? 뒤에 보여? 내 부가티?
이쁘게 한데, 너가 더 이쁜데? 굳이, 야, 환불해!
아, 댕균아 뭐야? 오늘 너 그렇게 말하면 너 지금 이거 지능적 안티다 이거.
무슨 말이니?
나 나락 보내려고.
뭐 나라가 이거는.
윈터보다 바뀐이 예쁘다 이래가지고 나 나락 보내려고.
아니, 뭐, 맞잖아요. 아닙니까?
일부러 이거 댕균 지능적 안티네.
그 정도인가? 금색깔이야?
아니 실버.
이쁘긴 하다.
그치? 시트도 내가 노란색으로다가.
별론데? 잘했네.
내 차다. 다 길을 비키거라.
<laughs> 오! 우와!
댕균아 타.
오!
예쁘지?
야, 아니, 내부 이쁘다.
미쳤지? 미쳤지 이거? 이거 뒤에 날개도 펴진다?
그래서 이게 50만 원이라고?
어! 예쁘지? 날개 펴졌어. 봤어?
어?
뒤에 보이냐고 날개 펴진 거.
어? 어?
날개 펴졌잖아.
오!
어디 갈래?
야, 이게 50만 원이면 소주가? 어? 어? 너 가진 데 가?
10만 원이면 소주가?
아니지, 연어가 내가 시켜 먹은 것이 19,000원 하니까. 야, 10번을 먹어도 19만 원이다. 다음에 못 살 때 얘기해. 나한테. 허락 받고 사. 안 됐어. 밥 먹고 댕겨야지. 어이, 좆됐다. 궁금하게 로아 때는 얼마나 썼어요?
루아는 많이 썼죠.
돈 많으시구나.
그건 근데 몇 년을 했는데.
아! 두 명이야!
히나!
아! 총 접혔어! 댕균아, 넌 할 수 있어.
깜짝이야. 뭐야?
댕균아, 넌 타르코프에다 돈 안 썼어?
아, 너 많이 썼지. <laughs> 부캐도 있으니까 <coughs> 50만원 정도 썼지 않았을까?
부캐도 있다고? 아니, 타르코프 진짜 해작 게임이네.
야, 차 이쁘다. 응. 이거?
나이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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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laughs>
끼니 운전 잘하구나.
아니 근데 댕균아, 5년 동안 해서 50만 원 쓴 거면 진짜 해작 게임 아니야?
응?
한 달에 10,000원도 안 썼는데.
근데 너는 그거 그냥 바로 그냥 일시불로 그냥, 어?
그니까 탈꼽이 해작 게임이라고.
해자가 아니지. 너가 돈을 많이 쓴 거지.
댕균아, 진짜 너는 내가 로아에 얼마 질렀는지 알면은 진짜 까무러치겠다.
얼만데? 대략. 대답.
큰 거 하나.
큰 거 하나?
<laughs>
어?
아니, 억은 미쳤어 아니지.
돈 많구나.
나 거지야. 그래서 지금 아침 저녁으로 쉐이크만 먹어야 된다고.
에이씨, 얼마 보내줘.
<laughs>
얼마면 돼?
큰 거 하나.
그냥 싸우자. 결국.
<laughs>
바퀴는 저렇게 써도 선발대 아니었음 싸게 한 거임.
싸게 한 거구나.
그럼.
하지만 다부터는 이제 허락받도록. 밥 먹어야지. 밥은 먹어야지.
누구는 밥 말고 막 술도 밥 채우던데.
반주라지 이런 걸.
요새 소주가 얼마라 했지?
한 2,000원도 하지 않나?
야, 댕근아, 그러면 너는 그때 광복절날 행복하다고 10,000원을 쓴 거네?
뭐 50만 원도 낫죠? <laughs>
<laughs> 나는 진짜 기쁘다고 새벽 마신 사람 처음 봤어.
나는 부가티 뽑겠다고 50만 쏜 사람은 처음 봤어?
<laughs> 너 조용히 안 해?
왜요? 내 우리 차 언제 그거 보는 거야? 뽑았는데 차를 보지 못하네?
쿠페가 없다고. 그러니까 댕균아, 빨리 그 배그 펍지한테 한마디 해.
2주년에 공짜 술로 먹으려고.
나는 이미 한마디 했어. 이런 거 이벤트를 할 거면은 쿠페를 온 도로에다가 다 깔아놓으라고.
그 정도면은 그냥 안 샀으면 뭐 딱히 그런 불만이 없지 않았을까 생각 드는데.
너 뭐라 했어?
라고 이제 시청자분들 그러지 마세요! 예? 정말 진짜 그러면 안 돼요.
<laughs> 맞아요!
그러면 하면 못 써요. 중지 중지 중지.
맞아요!
어? 검지 검지.
난 근데 진짜 아재들이 파는 사람 진짜 싫더라.
나 안 해.
맞아, 댕균이 안 하잖아.
근데 너도 했잖아.
뭘?
어? 모르는 척해? 너 오드오드 뭐 오들 뭐라 했더라?
<laughs> 아, 그건 아재 드립이 아니지. 언어 유희라고 해야지.
그게 아재 드립이지.
아니, 오들오들 오드리 헵번은 드립이 아니라고.
너 아줌마 드립이야. 너 그 줌마 드립이야.
<laughs> 그건 드립이 아니라고.
어? <coughs> 아, 왜 이렇게 기침 나오지? 아, 나 예방주사 맞고 나서 기침이 계속 나와.
아니, 댕균아, 너 진짜 곧 죽겠어. 괜찮아?
죽기 원하는 거야? 그게 무슨 말이니?
아니, 죽길 원하는 사람이 어딨어.
근데 왜 곧 죽는 삶이라고 얘기해? 무섭게. 사과해.
아니, 진짜 <laughs> 미안해.
사과. 사과. 한테.
아, 댕균아, 죽지 마!
<coughs> 아우 씨.
댕균아, 죽지 마!
<coughs> 아우. 어?
아, 진짜 잘, 와.
어?
아, 링스.
이렇게 맞고 다녀.
댕균아, 너는 왜 안 죽어? 왜 넌 안 맞아?
왜냐면 검은색이니까. 아, 깜짝이야. 아, 놀래라. 아, 깜짝이야. 내 차 언제 봐 우리?
몰라! 쿠페 왜 없어?
언제?
응.
타고 같이 하자고? 아.
됐어요.
내가 딴 건 다 해도 아우 그 게임은 그냥 다음 초기화 때 한번 같이 하자.
됐어요.
지금은 초기화가 너 지금 별로야. 지금 너가 잘못하고 있어. 너 지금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는 거야. 이번 시즌 얼마나 노잼인데.
됐어요.
어? <coughs> 아우 씨. <coughs>
환자분 죽지 마세요.
아, 괜찮아요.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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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잠깐 <coughs> 왜 저기요. 아, 이렇게 애들이 안 보이냐. 아, 총 쏘고 싶은데 씨.
그니까 댕균아, 이렇게 나처럼 타르코프 수련법을 하면은
으!
왜?
타르코프 예!
있다, 앞에 있다, 있다. 1번 핑 있다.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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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오, 어디, 어디.
내 앞에, 내 앞에. 올라와. 지금 밑에 있어. 나이스.
살려주세요!
갈게, 갈게. 어, 너무 어그로 걸렸다, 우리.
좋다!
어디고, 어디고?
기다려봐. 기다려봐. 저 갈게 갈게 갈게.
얘 나 픽 쪽에 있다, 픽 쪽에! 픽 쪽에 있다!
안돼, 댕균아 죽었어.
야, 너 차 죽은 거 아니야?
안돼. 안돼, 댕균이 죽었어.
유나! 너 차
댕균아.
유나?
그곳에선 행복해야 해. 다 던져, 다 던져.
아, 왜? 오? 오!
<laughs>
뭐야?
타르코프 수련법!
그게 터지나?
기차랑 같이 가.
가면 자기장인데요? <laughs> Nice try.
아!
<coughs> 아우. <coughs> 야, 나 아파.
약 먹었어?
안 먹었어.
그러니까 아픈 거야. 댕균아, 약을 먹어.
그 좀 약 좀 사온다.
마! 약 좀 사온나?
좀 사와, 좀 사와. 어.
사와?
<laughs> 끼나 선물 줄게.
뭔데?
카고팔에다 600을.
오!
나 이런 남자야.
멋있다. 일주일밖에 못 본다니.
<laughs> 응? 그럼 로안 이제 아예 안 하는 거야?
어. 도와 누구세요?
아, 타르코프를 괜히 알려줬다.
타르코프 사랑해요.
어?
I love you, 니키타.
예?
<laughs>
타임. 어?
왜요?
이것 봐라.
I love you, 니키타 왜?
개새끼를 왜 좋아하지? 어? 내놔, 카고팔 내놔. 600 내놔.
싫어 싫어잉.
아유, 잠깐만. 어이없네. 야, 니키타야, 나야!
아이, 그럼 댕견이지.
휴. 오케이. 가져. 너 필요한 거 있어?
댕견이의 보험?
야. <laughs> 이거 봐라. 여러분들 꼭 조심하세요, 이런 거는. 보험사 나갑니다.
<laughs> 댕균아 진짜. 아 뭐야, 이런 깡총을 왜 뽑아 얘는. 깡총 뽑을 거면은 돈 쓰지 마라.
어? 우와, 저것도 그거야?
저거는 15만 원이면 뽑아.
저것도 괜찮은데? <laughs>
아니야. 옥상에 있다. 헤헤, 죽어라.
오.
아, 여기 나 그냥 담벼락 뒤에 있다.
다 잡네. 기절을 몇 번이나 시키는 거야?
<clears throat> 3명! 두 대 때려놨는데? 붙어, 붙어, 붙어. 1번.
아!
나이스!
야, 차 이쁘다. 난 그게 더 이쁜데?
아유, 우루스, 이거 뭐야. 결국 타는 건 우루스밖에 없어. 이거 뭐야 이렇게 많은 거야.
이쁜데? 괜찮은데?
안 예뻐.
그치? 운전하자 더 이쁜데? 아, 왜요?
아, 오케이. 댕균아.
에?
우루스보다 너가 더 잘생겼어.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건 아니야.
댕균이 잘생겼다.
어, 이게 그거구나. 거울 치료구나. 이런 식 하면은 너.
댕균이 차은우보다 잘생겼다.
야야야야야야야야. 야, 그건 아니야. 아이,
<laughs> 차은우님 군대 가셨거든? 지금이야.
그 자리 뺏으라고?
댕균아 데뷔해.
내가?
데뷔해.
데뷔하라고? 데뷔하다 집단 린치 바뀌는데?
지금이야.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하지? 아, 끼니 카이나보다 더 이뻐?
댕균아! 쿠페!
어?
화염병 날라오는 거
어?
쿠페!
아니야?
쿠페!
어, 쿠페다! 드디어
쿠페야!
이제.
우루스 니신지? 저리 치워 이거.
어, 깜짝이야. 우와. 오, 야.
이거지.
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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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끼나 옆에 서봐. 아, 썸네일가 있다, 이거. 야.
카오!
오. 아, 2분 남았을 때 꺼져! 아이씨.
아. <laughs>
차소리.
응.
어? 부가티 온다. 그거 아니네.
어, 계단 쏟아졌어. 거기 조심해.
한 명, 안에 한 명 더 있다.
어?
저기구나. 안에 한 명 더 있어, 근데.
아, 확인, 확인, 확인.
뭐 바로 앞에 있네?
어, 바로 앞에 있어, 거기. 어, 나이스.
뭐야, 얘. 다 죽었지?
아니야, 아니야. 기절이잖아.
아, 여기 있다.
잡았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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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확kill? 확kill?
응응. 끝!
와, 야, 저거 카톡 이번 달.
와, 얘 뭐야.
야, 애답 있다, 애답.
어마어마어마어마어마어마어마어마. 댕균아, 괜찮아?
아!
또 온다, 또 온다. 댕균아, 또 온다, 또 온다. 갔다.
어, 발소리, 아, 차소리. 내렸어, 얘네. 아, 야, 왜 이렇게 잘 쏴?
잠깐만. 잠깐만, 장전하고.
<coughs> 나한테 오지마, 일단.
응.
니 부가티를 넘 보는데? 어?
아, 나 죽었다. 여기 왜 이렇게.
그럴 수 있어. 이런 날도 있는 거지, 뭐.
야, 깡통들 다 비켜라.
이야.
언니 차 뽑았다잉. 내가 너 운전해볼래?
이쁘다. 어? 어. 오.
내부 봐봐. 시트 미쳤지?
야, 근데 진짜 이쁘긴 하다.
지리지?
실버라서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
헤헤.
꼈어! 꼈어!
아, 뭐해, 댕균아.
보험 더 나왔지?
보험 없지. 댕균이가 그랬어요.
끼니가 탈했어. 2층에 여기 있다.
헤이.
응? 야, 아, 이거 무슨 개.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댕균아, 드디어 또 죽는 거야?
난 안 죽어. 죽어.
<laughs>
존나 잘 쏘네.
그래?
2번 핑은 기절시켰어.
시스템이 없다.
저 집도 살리러 갔네.
겁나게 싸는구만. 아, 이야, 이게 아주.
오?
응? 내 말소리!
응?
아!
어? 간다. 잠깐, 너 쪽으로 간다, 한 명.
피 없어. 시스템도 없어.
한 명 갔어, 근데 너 쪽으로. 나 붙어줄게.
응? 아, 샷건! 아!
안 돼!
나. 오. 세 명.
에이! 이짜.
들어왔다. 들어온 거 아니야?
응. 아, 으. <laughs> 미쳤어.
아! 아쉬워라. 그래도 부가티 타봤다. 오늘 재밌었어요.
좋으세요? 네, 재밌었습니다.
네, 다음에 또 놀아요. 타코프 제외.
안녕. 너무해.
<laughs>